서울 주요 상권 top 20인데요. 강남과 신사, 논현이 제일 많아요. 그러나 확연히 1,500원, 2022년도에 비하면 이쪽이 상권이 꺾였다는 걸 알 수 있는데 1,500억이나 줄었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이거 빌딩 살 때도 그 지역별로 가려서 사셔야 됩니다. 강남 쪽에도 의류 관련 매출만 늘어나지 다른 쪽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의류가 또 꺾이게 되면 성형 관련인 것 같은데요, 예상키는. 그래서 강남 신사 논현이 전국에서 제일 압구정 로데까지 제일 많아요. 홍대도 지금 상권이 크게 꺾였습니다. 이 부분도 매출은 여전히 많지만, 그다음에 선릉 카드 매출액 순이에요. 그래서 선릉, 동여의도, 압구정 역시 확실하게 강남 쪽에 좀 압구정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네요. 교대도 의외로 3,100개, 노원 이렇게 성수동, 신촌 이렇게 잠실 세내 서울대 있고요. 그다음에 역삼, 종로, 강남은 강남이네요. 명동도 있고, 명동이 의뢰 작죠. 그래서 신림 이렇게 가산대 현대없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강남은 최대 마이너스 245억 원을 이뤘는데요. 신사도 마이너스 400원입니다. 매출 규모가 타 지역과는 이렇게 비교 불가지만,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지금 희한한 것은 상반기 강남 매출만 245억 원 감소했다. 그래서 2022년과 비교하면 1,500억이 넘게 줄었다. 덩치는 여전히 크지만 하락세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빌딩 투자나 아파트 투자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신사 분위기는 더 안 좋다. 그래서 지난해 1조 960억 원에서 400억 원 줄었다. 이렇게 해서 홍대 입구가 가장 타격이 커요. 그리고 마이너스 510억 원 가장 큰 하락폭이다. 그래서 상권 투자에는 줄어드는, 그렇죠. 빌딩 투자나 이런 거 하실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죠. 하락세에 접어들었는데 투자는 5년, 10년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문제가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락을 충분히 한 후에 접근하는 모를까, 하락세에 <laughs> 접어들었는데 접근하시면 좀 그렇죠. 역삼도 마이너스 420원, 이렇게 포스코 사례도 돈이 다 상권이 주춤했고요. 이게 부진 원인은 외식의 침체, 음식 업종 카드 매출이 지난해 245억 원, 음식점이 줄어들게 되면서 빌딩이 입점을 잘 못하게 되죠. 인근 음식 직업은 식장이 줄어들었고, 임대료만 수억 원이 오빠 강남 특성 다른 지역보다 외식 물가 상승폭이 더 컸다. 구내식당에서 해결하려고 그런다는데, 그래서 전반 소매, 생활서비스, 여가 오락 주요 업종에서 강남은 분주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착시 현상, 의료 서비스 부분에서 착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병원 매출이 1조 2,300억에서 1조 2,400억, 150억. 여기 부분에서 잘 된다고 착시, 일부 업종만 잘 되는 거, 나머지 대표적인 상권으로 음식점 업종이 다 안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 전체 강남 카드 매출 의료 서비스 비중 66.63%, 이것이 착시 현상을 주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의료 상권으로 강남이 굳어지고 있다. 그래서 빌딩 투자나 그래서 아파트 투자에 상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증가한 부분은 명동인데, 명동도 지금 국내 사람 잘 안 가고 별로 예전에 비하면 뭐 좀 그런 외국인들 중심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양재 부분, 압구정로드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고, 노년 조금 올랐고 이렇게 올랐는데, 마이너스 부분 되게 대표적인 것이 홍대 입구입니다. 홍대 입구가 510 이렇게 마이너스 된데, 신사 이렇게 이런 데는 투자주의보, 신림. 그래서 상권이 꺾였다는 거죠. 강남도 의료 서비스 빼면 실제로 많이 줄어들었을 것으로. 역삼동, 성수동. 그렇죠. 일반 소비자들이 많이 찾아야 되는 거죠. 수유, 뭐 건대 입구도 줄어들었고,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식을 잘 안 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식점을 중심으로 줄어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영업 부분이 상당히 타격을 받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홍대 입구나 신사, 신림, 강남 이쪽 역삼은 조심해야 된다. 성수동도 큰 폭의 하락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데이터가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요. 눈에 띄는 성장을 보인 상권이 모두 강북에 위치해 있다. 그래서 서울시청 약간의 증가지만 46, 충무로 45, 을지로 3가 35, 종로4가 28인데 강북을 대표하는 오피스 상권이 명동으로 늘어난 유입이 주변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렇게 명동도 외국인 중심으로 돼 있어서 몰라요. 예전보다는 좀 예전에는 막 국내인들이 가득했는데 음식 매출 규모의 약점 높은 성장률은 강북에 대부분 강북에 위치되는데요. 그래서 강북도 먹자골목 중심으로 빌딩 투자나 아파트도 위치 좋은 교통이 편리한 곳으로 신규 아파트나 이런 데도 괜찮죠. 경동시장 20, 관광객들 유입 때문에 그래요. 청량리, 약수, 장충동, 약수 12.1%. 이거 장충체육관 행사 때문에 그래 이거. 그래서 행사 이태원도 좀 증가했는데 이태원은 조금 아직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수하고 장충동 거리도 의외로 강북에서 뜨고 있는 장충동 거리 2028년에 분위기가 가장 나쁜 곳은 홍대 입구 이렇게 전년 대비 510원 감소했다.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앞으로 더 심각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요. 외식 매출이 가장 많이 일어난 상권은 가산 디지털 단지, 청량리, 명동, 경동시장, 이태원역, 충무로, 창동, 40, 사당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네.
의료 서비스로 인해서 어떻게 착시 현상을 주고 있는 강남인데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렇게 같이 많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중앙시장을 필두로 매출이 급증한 신당역 상권 이런 데가 지금 전반적으로 매출이 상승했다. 매출이 상승되는 상권이 부활함으로 돈이 그렇죠. 각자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런 부분은 공동시, 용문시, 낡았던 이식의 시장 상권이 소비자를 모으고 있다. 그러나 경동시장 주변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네. 또 언제 또 변화될지 어떻게 알아서. 네. 신당 상권 역시 급부상했다. 중앙소방서의 뜻밖의 골목 주상권이었는데 2022년부터 젊은 세대 화려하게 부활했다는데, 부활을 주도하는 상권은 황학동 사정거리의 중앙시장 일대 이렇게 해서 쌀가게 모인 곳인데, 그래서 이게서 유튜브 독을 많이 봤다. 중앙시장이 순식간에 외국인 관광 이렇게 매출 증가율이 이렇게 높다. 이렇게 해서 시장 상권이 강세를 띈다. 최대 수혜자는 경동시장이지만 조심해야 돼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교통이 좋은 곳, 외곽 지역은 조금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이나 교통이 좋은 곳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태원도 조금 부활한다고 그랬는데 아직은 잘 알 수 없어요. 이태원도 착시 현상을 주고 있는 게 의료 서비스 강남처럼 착시 현상을 41%가 주고 있다. 음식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음식점에서 봐야 되는, 손님 많이 사서 먹어야 되는데 안 먹는다는 거죠. 음식점 10%. 그래서 별다른 뚜렷한 증가세는 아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공실률은 11.5%가 줄어들었답니다. 그나마 좀 그런데 외국인들이 투자들이 이제 뭐 찾아서 이렇게 해서 소비를 대신해주는 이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남 쪽은 제가 보기에 투자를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다. 좀 예전처럼 이제 막 팍팍 올라간 때가 아니다 이거죠. 예전처럼 이렇게 사놓으면 팍팍 올라가면 좋은데 상권이 하락하면 5년 10년 후를 기다리셔야 되는데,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서 한 3만 명 유혹 가던 것이 1만 명 이하로 줄어들었대요. 제주도 쪽으로 가고 있어요. 제주도에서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시작 고등학교 갔다가 외국 대학 진출률이 명문대학 진출률이 90여%. 그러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가장 제주도 서울에서 왔다 갔다 11 생활권이고 금방 가요. 김포공항 통해서. 수직 이착륙기가 앞으로 생기면은 이게 더 빨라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되게 뭐 서울에서 곧바로 그냥 그 일본으로 가거나 서울에서 곧바로 중국 가거나 서울에서 곧바로 제주도로 가거나 이런 시대가 이렇게 곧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지금 이미 가능해요. 수직 이착륙기가 이렇게 전기 프로펠러 부분으로 제주도나 이제 여러 군데 활성화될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뭐 교통, 제주도 내 교통을 담당한다 그래도 올해부터 시범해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카드 매출액의 변화를 보면은 어디가 잘 되는지를 알고 거기에 금액 대비해서 뚜렷하게 먹자골목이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제일 이게 투자하는 유망 지역이다. 경기 방어주다 이거죠. 제주도가 몰라요. 제주도 저는 이렇게 헛된 꿈을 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제주도가 진짜로 사야 될 곳이다. 특히 노형동 사람이 많이 몰리는 곳에 사야지 적게 몰리는 데는 무인도에는 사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저출산 고령화에 줄어드는 데다 그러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제주도도 앞으로 이게 수출 지역으로 변화되거나 외국인들의 유입으로 인해서 성장할 부분이 이제 관광객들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도 관광객들이 안 오는 지역보다는 훨씬 낫죠. 서울도 지금 관광객들의 유입으로 인해서 그들이 자주 찾는 곳이 상권이 뜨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특성상 가격은 증가하지만 지방부동산은 앞으로 대폭적으로 인구수가 줄어들 거기 때문에 5년, 10년 후, 15년으로 보셔야죠. 이게 저출산 고령의 직접적인 타격을, 아직은 인구수가 그대로지만 고령 인구들은 소비를 잘 안 하고 활동적이지 않아요. 20대, 30대가 줄어들면, 10대, 20대, 30대가 줄어들면 그러죠. 이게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coughs> 가장 중요한 것은 매출에 있어서 특정 부분이 아니라 식당의 매출을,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상권하면 식당을 빼놓을 수가, 그 부분의 매출을, 카드 매출을, 그 지역 매출을 증가를 보셔야죠. 아, 손님이, 우리 손님 많아요. 그런데 썰렁하다. <laughs> 그럼 되게 이상하잖아요. <laughs> 우리 장사 엄청 잘 되고 근데 돈 좀 빌려주세요. <laughs> 투자하세요. 이것도 이상하고. 강남 아파트 거래량 이제 그 상승을 했는데, 거래량이 눈에 띄게 상승폭을 했는데 매물이 2020년 2년도에는 3만 건이었는데 지금 9만 건으로 증가했다. 그럼 그것도 또 이상한 거죠. <laughs> 매물이 왜 증가하죠? 뭐 꼭꼭 보유하고 계셔야지. 그죠? 예, 소화를 매물이 소화가 안 된다는 거죠. 강남 아파트가. 그래서 주요한 어떤 인구수의 변화와 더불어서 이렇게 거기 전세 수요, 저출산이다 보니까 학령 인구, 학교 다니는 애들이 좀 숫자가 줄어드니까 이렇게 5년, 10년 후에 아파트 가격을 보면 이제 강남 아파트가 강남 8학군으로 가기에는 이제 전세 수요가 없다라는 거죠. 굳이 거기 들어가야 되고, 강북이 요새 쪽으로 이제 상대적인 가격 차이로 인해서 강북이 된다. 오, 한남대교 바로 동호대교 바로 건너서, 이렇게 저기 남산타운 아파트 5,000세대인데 거기는 3천 몇백만 원이고, 강 건너 뚜렷이 어떤 압구정 아파트 보세요. 되게 노후화됐지. 그 다음에 저기 잠원역 뭐 그런 아파트 되게 노후화됐지. 그런 데가 1억 몇천, 6천 이러면 납득이 가세요? <laughs> 안 가죠. 교통은 이쪽이 시내도 편리하고 그런데 뚜렷이 요새는 뭐 쿠팡 같은 데로 다 갖다 줘서, 네. 백화점도 사람들이 잘 안 가. 저도 백화점 간 지가 진짜 오래됐네요. <laughs> 마트도 잘 안 가요. 갖다 주니까. 네. 그냥 요새는 뭐 온라인으로도 옷도 사고 온라인으로도 다 패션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명품 사러 좀 백화점을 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백화점 매출은 좀 어느 잘 되는지는 잘 된다고 합니다만은 뭐 이게 하여튼 좀 디저트 쪽으로도 좀 이렇게 관련돼서 매출이 늘어난다고 그럽지다만은 미국 같은 데는 온라인의 증가로 인해서 백화점도 망하고 마트도 망하고 이런 데가 많아요. 근데 의외로 월마트나 이런 아마존은 오히려 역으로 성장해서 온라인에서도 성장하고 오프라인에도 성장하는 경영 능력의 차이인가요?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외부의 변화에 대응을 잘하는 것, 다른 데 없는 상품을 구비하거나 올 수밖에 없는 상품들을 그런 서비스를 구비한 것만 잘 되는 것 같아요. 편의점의 가격이 비싸지만 그래도 그나마 매출이 괜찮은 것은 그 이유 때문이 아닐까.